소상공인 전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빠른 시작을 만들어드리는 브랜딩 스페셜리스트 김 대표입니다. 오늘 우리는 논의해야 할 정말 중요한 주제가 있습니다. 특히 매출 성장이 부족한 것을 걱정하는 초보 사업가와 관련된 주제입니다. 매출 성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저조한 매출을 반전시킬 수 있는 강력한 솔루션을 제공할 것입니다. 판매 정체에 따른 좌절감과 불확실함을 저는 이해합니다. 끝없이 시간과 노력을 들이고도 불만족스러운 결과를 목격하는 것은 굉장히 괴롭죠. 그러나 사업을 하실 때 모든 문제에는 해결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솔루션을 공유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판매 게임을 혁신할 수 있는 통찰력과 전략을 얻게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릴 기술을 적용하면 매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하세요. 매출 성장의 비결은 간단해 보이지만 종종 과소평가되는 개념에 있습니다. 바로 단가 인상입니다. 물론 더 높은 가격이 고객을 떠나게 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물론 일부 타당한 우려이지만 비즈니스 세계에는 절대적인 법칙은 없습니다. 오히려 높은 가격이 더 잘 팔리는 시장도 있기 마련이잖아요. 많은 초보 사업가들이 최저가를 제시하는 것이 경쟁력을 확보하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함정에 빠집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종종 역효과를 낳습니다. 고객이 최저 가격을 만나면 제품의 품질과 가치에 의문을 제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싼 게 비지떡일 것이다 라는 인식 있잖아요. 결과적으로 판매가 예상대로 증가하지 않을 수 있고 오히려 매출이 줄어드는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가격은 제품 포지셔닝에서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시장에서 제품의 품질, 가치 및 포지셔닝에 대한 메시지를 고객에게 전달합니다. 고객은 가격을 기준으로 판단하며 더 높은 가격을 더 나은 품질과 연관시키죠. 전략적으로 단가를 높임으로써 제품을 프리미엄으로 포지셔닝하고 가치를 추구하고 우수한 경험을 원하는 고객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즉, 가격은 단순히 가격의 역할이 아닌 여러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게다가 가격을 너무 낮게 책정하면 놀랍게도 예상치 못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어요. 바로 고객 불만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직관적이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고객은 종종 낮은 가격과 품질, 고객 서비스 또는 전반적인 가치를 동일시하여 낮게 평가하죠. 그들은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상품의 일부 측면이 부족하다고 인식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인식은 부정적인 리뷰, 반품 및 평판 저하로 이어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가격을 무조건 낮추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가격 책정 전략의 영향을 설명하기 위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수제 보석을 판매하는 부티크 매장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가격을 매우 낮게 유지하기로 결정했어요. 이 방식이 처음에는 주목을 받더라도 곧 고객이 낮은 가격을 품질 지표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오히려 매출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고객당 단가, 즉 객단가를 전략적으로 높이는 게 궁극적으로 매출을 올리는 솔루션인 겁니다. 단가를 높임으로써 제품의 인지가치를 높이고 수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가격만 올리면 가장 먼저 망하게 되겠죠. 어떻게 해야 고객 저항을 이겨내고 효율적으로 객단가를 올릴 수 있을까요? 첫째로는 가격의 가치를 높이는 겁니다. 아까 보석 매장 예시를 이어서 보석 매장에서 고품질 재료 소싱에 투자하고 재능 있는 장인과 협력하기로 결정했다고 해보시죠. 그 결과 주얼리 작품은 장인 정신과 디테일에 대한 관심을 모두 반영하는 더욱 정교한 예술 작품이 되겠죠. 이때 가격이 오른다고 뭐라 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또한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상자를 선택하여 포장을 고급화하는 것도 방법이죠. 제품의 품질과 외관을 고급화시키면 고객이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인식하여 가격을 올려도 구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는 제품 라인을 다각화하는 겁니다. 목걸이만 제공하는 대신 귀걸이, 팔찌 및 맞춤 제작 제품을 포함하도록 라인을 확장하면 목걸이만 사러 왔다가 귀걸이도 사고 반지도 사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결과 단일 품목이 아닌 여러 품목을 구매하여 고객당 구매 가격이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제품 다각화할 때는 동일한 타겟 고객을 대상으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타겟이 바뀌면 제품 라인의 다각화는 오히려 역효과만 낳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제품 구성 최적화입니다. 예를 들어 목걸이를 구매한 고객에게 주얼리 클리닝 키트를 추가로 구매를 권하는 겁니다. 같이 구매했을 때 십 퍼센트 할인 같은 프로모션을 할 경우 고객은 두 개를 패키지로 구매할 가능성이 커지죠. 우리도 맥주 한 캔 사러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사캔 만원에 유혹되어 돈을 생각보다 더 쓰고 나온 기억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런 겁니다. 제품을 전략적으로 구성하고 매력적인 번들 또는 프로모션을 만들어서 고객이 더 많이 지출하게끔 만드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은 지지부진한 매출을 반전시킬 수 있는 방법들 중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객단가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 사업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고 변화를 줘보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매출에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 것임을 확신합니다. 참고로 댓글에 여러분에게 정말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는 링크들을 남겨놨습니다. 브랜딩, 마케팅, 세일즈 등 초보 사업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비즈니스 지식과 기술들을 정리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유료로 파는 지식들을 모아놓은 전자책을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놓치면 후회할 테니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옵니다. 여러분의 빠른 시작을 만들어드리는 브랜딩 스페셜리스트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